네, 안녕하십니까. 삼십 일 연출한 남대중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일요일에 이런 편하게 쉬셔야 되는데 저희 영화 삼십 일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저 영화 어, 기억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아무쪼록 여기 오신 우리 관객님들이 어, 편안하게 웃으면서 많이 웃으시면서 관람하시고 좋은 기억만 남기고 돌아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여러분께서 기다리셨을 우리 삼십 일의 주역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강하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화 삼십 일에서 노정열 역할 맡은 강하늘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정말 제 목소리가 들리지 않을 정도로 환호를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들. <laughs> 어, 정말 소리가 너무너무 커요. 아, 여러분 다시 한번 소리 질러주세요. 영화 정말 안녕하세요. 예, 좋습니다. 여러분들 요즘 극장이 너무 어, 발달해서 의자가 너무 편하죠? 의자가 편하게 앉아있다 보면은 졸리고 졸리다 보면 목소리도 안 나오고 웃음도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 허리 조금씩 세우시고 이제 영화 보실 준비를 갖춰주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우리 영화 감독님 말씀하신 대로 정말 편안하게 앉아서 편안하게 웃다가 편안하게 가시면 되는 그런 영화입니다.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은 나가시면서 에스엔에스 키셔가지고요. 한 줄평 정말 솔직하게 남겨주십시오. 재밌게 보셨으면 재밌었다. 재미없게 보셨으면 재밌었다. 예, 이렇게 재밌었다고 <laughs> 솔직히 남겨주시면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웃을 준비 되셨죠? 네! 아까 저한테 질러주셨던 환호성처럼 편안하게 즐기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십 일에서 홍나라 역을 맡은 정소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일... <laughs> 감사합니다. 네, 어, 이렇게 일요일, 어, 이른 시간부터 극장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덕분에 어제 저희가 백만 관객을 돌파했습니다. 정말 <laughs> 크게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 영화는 굉장히 유쾌하고 재미있는 영화입니다. 두 시간 정도나마 잠시 현실에서의 고민과 걱정을 내려놓으시고 마음껏 웃다 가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저는 삼십 일에서 기배 역을 맡은 배우 윤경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영화 보시기도 전에 이렇게 환영을 해주시고, 아, 아마 보시고 나면 더 반가울 겁니다. 아, 아무튼 즐거운 관람 되시고요, 여러분. 어, 앞서 얘기한 대로 어, 이 영화 재밌는 영화니까 옆 사람들 눈치 보지 마시고 극장에서 본다는 재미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다 같이 빵빵 터지면서 웃음 전염되면서 팝콘 먹으면서 두 시간 동안 스트레스 뻥 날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재미있게 보신 분들 정말 어, 뭐 에스엔에스나 이런 데다 인상 깊게 글을 남겨주시면 특히나 오늘 글을 남겨주신 분들 중에서 가장 인상적인 분 두 분을 찾아서 저희 하늘 씨랑 소민 씨가 특히 감사드릴 겁니다. 감사합니다. 아무튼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